자, 이렇게 1부터 10까지 해주시면 되고, 자, 근데 만약에 이렇게 어떤 수열을 가지고 초기화를 하는 방법은 이렇게 직접 막 10개를 적어도 되지만 이제 수열 만드는 방법 아닐까요? 그죠? 이렇게 해도 되겠죠. 왜냐면 이게 이제 1부터 10까지는 망정이지 1부터 100까지 하라고 하면은 요거 적는 것도 일이니까, 그죠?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일단 리스트를 비어있는 거 먼저 만들어 놓으시고, 자, 숫자를 하나 이렇게 만드시면 되죠. 그래서 요거를 프린트를 해보시면 num이 1부터 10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요거를 그대로 여기다 넣으면 되죠. 자, 이때 이제 리스트 1에다가 이 num이라는 값을 넣을 건데요. 그때 뭘 쓰면 좋다? append. 이렇게 하시면은 10번 루프를 돌면서 1씩 증가하는 이 숫자를 순서대로 넣어줄 거예요. 앞에서부터 차곡차곡. 그래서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1부터 10이 들어갔죠. 만약에 여기를 100으로 바꿔주면 1부터 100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해서 1부터 10까지 먼저 선언을 해서 넣어줬고요. 짝수만 가져오기 아까 한 거랑 똑같네요. 인덱스를 만들어 주시고, 자, 이거는 리스트 1의 길이를 길이 마이너스 1이니까 요거를 꼭 포함 안 시켜주는 걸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리스트 1의 i번째를 이제 챙겨 오시면 되는데 이거를 무조건 출력하지 말고 언제만 출력해라? 짝수일 때만. 이거 똑같은 문제네요, 아까랑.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2, 4, 6, 80. 자, 11, 13, 15 추가하기. 자, 요것도 뭐 하면 돼요? 리스트 1에다가 추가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아, insert가 아니라 append. 그죠? 이때 또 이렇게 하시면 틀리다라는 얘기예요. Append 한 번당 값 하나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추가한 다음에 출력을 해보시면은 맨 뒤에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짝수 번째 값을 증가시켜라. 요거는 뭐 수정이죠, 수정. 그죠? 짝수 번째니까 인덱스를 역시 0부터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리스트 1에 i번째 값을 1 증가시켜라. 요거잖아요. 근데 이러면 이제 다 1씩 증가할 테니까 요것도 언제만? 짝수 번째? 짝수 번째면은 이거 인덱스 얘기하는 거죠. i가 짝수일 때를 얘기하는 거죠. 이게 좀 말장난처럼 보일 수 있어도 제가 굳이 이렇게 인덱스랑 값이랑 따로 문제를 드리는 이유가 헷갈리지 마시라고. 이거 되게 많이 헷갈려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는 게, 꺼내서 쓰는 게 인덱스인지 아니면 리스트에서 그 안에서 꺼내온 값인지를 구별을 하라는 얘기예요. 이게 들어있는 게 이제 문자면 상관이 없는데 둘 다 숫자니까 좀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일씩 증가시킨 다음에 이제 다시 출력을 해봐야 확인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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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일씩 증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뭐 지우는 거는 아까 delete 쓰면 되죠. 세 번째 값이니까 인덱스로 치면 2번. 그럼 뭐가 지워지겠습니까? 요거 4 하나 지워지겠네요. 그죠?